안녕하세요. tobayo 다육입니다. 여기 아이들 물 좀 부어주려고 내려왔네요. 빗물을 지금 부어주고 있습니다. 행운목이 물을 참 좋아하네요. 그리고 우리 고목나무도 빗물 좀 주려고. 목이 한참 말라있네요. 아이들이. 방향을 좀 틀어줘야 될까, 돌려서 한쪽으로 쏠리니까 또 반대 방향으로 쏠리게끔 또 이렇게 해주고요. 물도 흠뻑 주고, 목 말라가지고 아이들이. 이 아이는 키가 엄청 컸던 아이인데 제가 작년 여름에 싹도 목대를 잘라가지고 이만큼 잘라가지고 텃밭에 꼽아놨더니 이렇게 뿌리가 내려고 이렇게 잘 자라고 이파리도 떨어지지도 않고 엄청 잘 자라고 있답니다. 행운목도 뿌리 내려가지고 물만 부어주면은 이렇게 자기네들끼리 알아서 초록하게 꼭 어떻게 보면 꼭 옥수수 이파리 같이 보이죠? <laughs> 이렇게 또 낮에 이렇게 또 한번 물도 주고, 지금 여기는 4층에서 이렇게 제 가끔 앉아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쉬는 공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빗물 나머지는 여기다 내려놨다가 이렇게 내려놨다가 또 부족할 때 주고 그럴 거거든요. 이렇게 아담한 찻집 같지 않으세요? <laughs> 저는 여기 앉아서 커피도 마시고 바깥 구경도 하고 그러는 공간이랍니다. 항상 밖에 나갈 수는 없기 때문에 안에서 이렇게 구경하고 그래요. 여러분 항상 행복하세요. 날씨가 너무 덥네요. 물 많이 마시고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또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. 짧은 영상이지만 남기고 갑니다. 사랑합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안녕.